안녕하세요. 이번에 시험에 관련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자, 여기서 말하는 시험은 이제 대학교 중간고사에 대한 얘기인데, 아무래도 제가 가르치는 전공이 좀 행정학, 사회복지 영역이다 보니까 행정학은 이제 일반행정과 복지행정, 그 다음에 경찰행정, 소방행정을 다 아우르는 걸 얘기합니다. 자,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불가분, 어쩔 수 없이 좀 짜증나더라도 이제 대학교 때 배운 내용을 가지고 뭐 자격증 시험이라든가 공무원 시험이라든가 사회복지사 이제 일 급 자격증 등등을 취득하셔야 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자, 만약에 그런 그 실질적인 목적, 그리고 나의 직업을 결정하는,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시험을 보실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는 중간고사 문제를 이렇게 이제 출제를 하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대학교 시험 공부 따로, 그러한 뭐 자격증이나 자, 뭐 그 저 국가시험 따로, 이게 아니라 중간고사 문제를 공부를 한번 하면 그게 그대로 그러한 자격증 시험이나 뭐 국가공무원 시험이라든가 이런 데서 그냥 직결될 수 있도록, 똑같이 나올 수 있도록 그 시험 범위를 그렇게 좀 조정을 하려고 해요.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중으로 공부를 안 하죠. 그리고 제가 이제 예전부터 많이 들었던 얘기인데, 그러니까 대학교 이제 그 공부가 그러한 그 실질적인 그 시험하고는 이게 연계가 안 된다는 얘기를 제가 근 이십 년을 가까이 들어왔는데, 이걸 어떻게 극복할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할 수 있는 수준에서는, 그러니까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문제를 출제를 할 때 이제 가르치는 거는 그냥 이렇게 넓게, 최대한 넓게 다 가르쳐 드리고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의 진도를 다 나가는 게 맞는 거라고 저는 봐요. 그건, 그건 그대로 가는 거고, 그냥 그거는 그거고, 이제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같은 경우를 이제 실제로 여러분이 나, 나중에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뭐 시험을 보실 분들이 있다 그러면 그 범위에 똑같이 맞는 이야기들, 그리고 거기에 출제될 시험에 관련된 내용을 그냥 제가 가르치는 과목에 그 시험 관련된 내용하고 일치시키는 방향으로 좀 그 문제를 출제하려고 합니다. 아마 제가 아니라 다른 교수님들이 문제를 출제할 때도 뭐 그냥, 그냥 출제하는 그 내용들이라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내용이 이제 어떤 자신의 직업을 결정하는 그런 시험에 나오긴 할 건데, 그거를 좀 더 범위를 좀 이렇게 저 줄여가지고 공부를 좀 더 하실 수 있게끔 하려고 해요. 왜냐하면은 가면 갈수록 대학교에서 요, 대학교가 요구를 받는 그 대표적인 것들이 취업에 관련된 거고, 뭐 취업률이 낮으면 대학교 평가도 문제가 좀 생기고, 그 다음에 학과 평가는 정말 큰 문제가 생겨요. 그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학생분들이 대부분이실 텐데, 학과에서 이제 가장 그래도 객관적으로 내놓을 수 있는 지표는, 그러니까 그 어떤 숫자로 마련할 수 있는 지표는 취업률이에요. 뭐 우리 학과가 전체가 오십 명인데, 자, 그 중에 삼십 명이 취업했다 그러면 굉장히 우수하죠. 절반이 넘게 취업을 한 거잖아요. 자, 그런 식으로 학과 같은 경우는 취업률이 이게 무척 중요한 변수, 그 저 요소다 보니까 이 결국은 그 원래는 대학교가 뭐 반드시 취업을 위한 기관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. 그거는 아닌데 사회가 그렇게 요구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학교가 그걸 수용하게 되고 학교가 수용한 것을 학과에다가 다시 또 이제 전파하게 되는 그런 지금 상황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취업에 맞춰서 또 나름대로는 저도 이제 좀 수업 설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제 좀 그 사람들에게, 우리 수강생 여러분들에게 맞춰야 되는 게 맞는 거라고 봐요. 자, 그래서 다행히 이제 뭐 제가 가르치는 그 분야가 공적인 영역이다 보니까, 공공 영역에 일어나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험 공부를 하실 때 이 과목을, 이 과목의 공부를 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중간고사 출제 방향에 대해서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